평화롭던 유다 땅에 선지자 요엘을 통한 하나님의 엄중한 경고가 울려 퍼집니다. 전례 없는 메뚜기 떼가 온 밭을 휩쓸자 풍요롭던 대지는 순식간에 절망의 탄식으로 뒤덮이죠. 모든 소망이 끊어진 것만 같은 그때 요엘은 금식을 선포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라 외칩니다. 하지만 먹구름처럼 밀려오는 심판의 날은 거대한 군사처럼 더 무겁고 두렵게 다가오고 있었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으니 겉옷이 아니라 너희의 마음을 찢고 내게로 돌아오라. 그 간절한 회개에 응답하듯 메마른 땅엔 단비가 내리고 잃어버린 곡식들은 다시 풍성해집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내 영을 모든 사람에게 부어주리라는 더 놀라운 약속을 주시죠. 이제 자녀들은 미래를 말하고 노인들은 꿈을 꾸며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나 구원을 얻습니다. 비록 세상을 향한 심판은 엄중할지라도 주를 찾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든든한 산성이 되어주실 겁니다. 마침내 성전에서 생명수가 흘러넘치고 우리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곁에 머물며 함께 하실 것입니다.